자, 본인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 이기 이형주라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제일 즐거웠던 거와 재미있던 거는 제 채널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면서 오-, 올렸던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어, 장애인의 노동권에 대해서, 어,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고요. 또한, 어, 제가 이제 소소한 일상까지 영상을 편집해서 올, 재밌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채널의 이름은 마키아토 형주티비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어, 이 티비는 정말 재밌는 영상과 제, 제가 소소하게, 어, 복지 정보까지 알려드릴 수 있는, 알려드릴 수 있도록, 어, 재밌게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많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이 기 김옥순입니다. 제 채널은 허니매미라고요. 이제 오육칠공 세대들과 더불어 즐겁게 앞으로 살아가는 음, 그런 어, 취지로 어, 오육칠공 세대들이 이제 남은 삶을 즐겁게 재미있게 살아가기 위해서 그런 음, 채널을 꾸며가고 가고자 합니다.
다시.
기억에 남았다는 거는 제가 그 이제까지 유튜브를 어떤 청취자나 시청자 입장에 있었었는데, 아, 직접 아, 내 채널을 이제 갖게 됐고 내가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데 대해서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습니다. 아, 요즘은요, 연령을 초월해서 이제 모든 것은 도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도, 도전해 보십시오. 특히 뭐 전문적이거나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소소한 일상들을 우리 이웃처럼 이렇게 즐겁게 재미있게 꾸며가고자 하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유튜버 이기 박천용입니다. 그 이천십사 년도 몸을 다쳐가지고 그 후에 이천십오 년까지 섬처럼 섬속에 고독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대외적인 사람들을 접촉하지 않는데 최근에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구조돼 나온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이 이 이렇게 우리들을 위해서 노력하시고 헌신하는 저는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섬, 섬 속에서 이렇게 살았을 때 얼마나 외로웠고 또한 내 스스로 자멸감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나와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세상에 나오셔가지고 많은 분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자기의 그 어떤 깊은 뜻을 전달하면서 서로 나누면은 이 밝은 맑은 사회를 만들어가면서 자기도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제가 프로덕션, 선종 프로덕션을 만들고 그랬을 때 많은 구독과 좋아요 이것을 시청해 주시고 앞으로 함께 우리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 보겠습니다. 그것 좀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유튜브 이 기 유, 유예진입니다. 저의 채널 이름은 반짝반짝 예진티비입니다. 맨 첫, 맨 첫날에 그 좀 낯설었지만 그 계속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저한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 늘 부족하지만 저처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주시면 기회가 옵니다. 반짝반짝 예진티비 많이 응원, 응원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알고하여 안녕하세요.
해요?
저는 박진우입니다. 저는 진우티비 생각합니다. 저는 음,
주로 어떤 내용 올려요?
음, 철기수 갖는 거를 갖는 걸 생각합니다. 알고하여 춤췄고 음, 어제 같은 송도 그 바닷가에서 사진 유튜브 영상 그걸 만들었어요.
음.
송도 그쪽에서 사진 찍었는 캐릭터를 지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채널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손홍익입니다. 유튜브 크리에이터 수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과 함께 정을 쌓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불이 매일 타오르는 기둥에서 동영상을 찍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춤추면서 퇴장하겠습니다.
<laughs>
<laughs>